한 대 팔았을 때 정확히 남는 순수익이 얼마였어?
너무 나쁜 놈 같은데 6까지 남겨봤고 4, 5년 전 기준으로 한 250 전후였던 것 같아.
600. 한 20대 초반 때 벌었으니까 그때 당시 20대 초반에서 600이면은 지금 600도 약간 기업에서 직위가 있으신 분들이잖아. 많이 벌었지.
벌 수 있을 때 많이 벌고 고객이 없거나 판매가 없을 때는 남들보다는 더 적게 버는 일이었어. 영업일이니까. 점점 돈이 많이 벌어.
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왜냐면 이제 말씀 안 해주시니까. <laughs> 근데 이제 많이 팔면은 본사에서 내려오는 그 인센티브 있잖아. 내가 듣기로는 1,000만 원 한 달. 변수가 되게 심해. 왜냐면 이게 강남이면은 강남에서도 LG 그 점이 많을 거 아니야. 과하게 경쟁이 되다 보니까 옷을 고르러 갈 때도 둘러보다가 아, 좀 이따 올게요 이러잖아. 일반 통신사도 적용이 딱 돼. <laughs> 비교해보고 이제 최저가로 가잖아. 최저가로 계속 가다 보니까 소비자들도 이게 눈높이가 더 높아져가지고 결국에는 이게 경쟁이 좀 과포화가 될 수밖에 없어서 가격은 내려간다.
거기는 출혈 경쟁이 엄청 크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는 좀 덜 남겨서 팔지 않을까 싶기도 해.
아예 그 핫플로 유명하니까 마진이 잘 안 나와도 정부에서 통신 정책이라 해가지고 지원을 해줘 따로. 이거는 아마 모를 거야 다들.
지원이라는 건 대략 어떤
예를 들어가지고 뭐 한 달에 200이 나오는 매장이 200이 못 찍고 한 170 나왔어. 그럼 30을 지원해 주는 거지. 대신에 이제 거기에다가 차리고 싶어도 못 차리는 게 본사에서 인증받아야 되지, 나라에서 그 사람의 경력 인증을 받아야 되지, 고객들의 어떤 후기? 그리고 평가 후기? 여러 가지 어떤 컴플레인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거를 종합적으로 따졌어? 그러니까 그건 이제 좀 어려워.
날마다 다른데 가장 많이 팔았을 때는 너무 나쁜 놈 같은데 60만 원까지 남겨봤고, 한 대 팔았을 때 60만 원까지 남겨봤고, 가장 조금 팔았을 때는 5만 원?
한 대 팔았을 때
5만 원도 안 남기고 판매한 적도 있어. 그냥 제로로.
한 대 팔았을 때 20.
이게 가격이 다를 수도 있어.
그치. 왜냐면 이제 요금제는 똑같지만 출고가, 기기값이 달라지잖아. 그것 때문에 영향을 좀 많이 받았어.
60만 원이 어떻게 남아?
60만 원 받는다고 내가 60만 원 다 먹는 게 아니야. 60만 원에서 인센티브를 받는데 최소가 10%고 최대가 35%인가 30%까지 주는 곳이 봤어. 정말 크면 50%까지 주는 데 봤어. 정말 아예 개인으로 뛰는 거야, 그런 사람들은. 기본금 없이. 그 판매왕이 판매 자신 있어서 기본금 없이 영업으로만 다닌다면은 1억이면은 6개월이면은 벌지 않을까? 정책이라고 하는데 매일마다 핸드폰의 가격이 달라. 똑같은 기종을 판매하고 똑같은 브랜드를 판매하도 번호가 바뀌거나 기계가 바뀌거나 그럴 때 어디 브랜드에서 어디 브랜드로 가는데 번호까지 이동을 해. 그러면은 가격이 굉장히 뜰 때가 있지.
뜬 때가 높아진다.
높아지는 거지. 할인을 60만 원 할인되면 한 3, 40은 해줘야 되거든, 인간적으로. 근데 이제 모르시면 한 5만 원? 한 10만 원 정도만 할인해드리고 내가 다 먹는 거지. 고객들한테 전부 할인해주라고 주는 건 아니고 그 안에서 알아서 잘 협조를 해서 판매를 하라는 약간의 협의금 같은 거야. 판매점 사람들이 그걸로 수익을 이어가는 것도 충분히 그 업체에서도 알고 있어. 그래서 적당히 해야 되는 약간의 룰인 거지. 정해진 건 없지만.
나는 좀 말을 잘했었어. 그러니까 한 달에 한 1,000만 원까지는 모르겠는데 800까지 되지 않을까 싶어.
1,000만 원을 한 달에 벌 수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우리는 어려웠어. 한 달 안에 못 벌었었어. 한 두 달 정도는 벌어야 1,000만 원 벌 수 있을걸?
1,000만 원?
많이 판다 해서 좋은 게 아니고 팔았을 때 최다 이익을 따져서 판매왕을 가리거든. 판매왕이 되면은 인센티브가 엄청나지. <laughs> 예를 들어 가지고 9월에 퇴사를 해. 8월 31일쯤에 이제 오면은 요금제를 막 올려놓고 상품을 막 주겠다 하고 이제 현올림을 다 쓰는 거지. 써가지고 팔았어. 그리고 퇴사를 해버려. <laughs> 그러면 이제 뒷감당은 이제 대리점이 하는 거고.
요금제를 올리면 올릴수록 좋은 건가?
그치, 왜냐면은 그 해상 본사에다가 이제 돈이 들어가는 건데, 본사에서 주고 이거를 나눠 갖는 건데,
60만 원, 50만 원 남기는데 그 브랜드에서 핸드폰을 오래 쓰면은 또 지원금이 나와. 그 브랜드에서 사용을 계속 해주고 핸드폰 기계만 바꿔라. 다른 브랜드 가면 할인 많이 되는 거 아니까 더 할인해 줄 테니까 우리 브랜드에서 계속 사용을 해라 라고 이제 지원금이 추가로 더 나오는 건데, 그거를 마치 자기가 할인해 주는 것처럼 속이고 나머지 남는 금액은 그대로 가져가는 거지.
아,
본사에서 지원금이 나오는데
그것도 다 할인 금액에 포함된 거야. 위약금이 없었으면은 그거 본인이 할인 받는 거야.
기업에서 할인을 해주라 해서 돈을 준 건데
그거 안에서 이제 위약금도 내주고 핸드폰 할인해 주는 건데, 만약 위약금이 없었으면은 그거 핸드폰 금액으로 할인받을 수 있었을 거야. 삼성 핸드폰을 만드는 곳과 그리고 핸드폰을 싹 다 모으는 그 중간 도매업체가 있어. 그래서 우리 같은 판매점은 도매업체에서 핸드폰을 받아 쓰는 거거든. 근데 그 도매업체에서 매일 가격을 바꿔줘. 그 가격 단가표를 보고 우리가 이제 그날 어떻게 협의를 했는지 결정하는 거지.
핸드폰을 팔 때 갤럭시 S를 오늘 나왔으면은 S1이 또 언제 나올지를 모르니까 기기값이 유지를 하다가 S1이 이제 공장에서 도안을 시작했다, 회의가 들어갔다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기기값이 좀 떨어지기 시작해.
들어갔다라는 걸 미리 알 수 있어.
뭐 핸드폰을 주문할 때 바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. 공장에서도 이제 연락을 하지. 오늘 뭐 이거 S2가 주문 왔는데 S3가 지금 이제 약간 도안을 시작했으니까 S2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만든 인원을 줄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. 직영점이랑 대리점은 다 똑같은데 직영점은 본사에서 관리를 받아. 본사에서 뭐 영업팀장, 뭐 마케팅 팀장 다 나와서 매장 관리해주고 직원들 관리해주고 어떤 후기 관리 다 해주는데, 대리점들은 이제 이게 없지. 오로지 그냥 이제 전화로만 해가지고 이게 보고하고 이런 식으로. 근데 중요한 건 이제 혹시라도 망할 가능성이 있잖아? 그러면은 직영점은 본사에서 이제 아예 푸시해주기 때문에 최소한의 손실을 보면서 최대 이익을 얻게끔 아예 망하지 않게끔 관리를 계속해줘.
판매점은 세 개의 브랜드를 전부 다 판매를 할 수 있지. 옛날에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거기도 비슷했는데, 나도 내 주변에 핸드폰 판매하는 사람이 좀 있는데 지인이니까 되게 저렴하게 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확실히 인터넷이 더 저렴하더라고.
인터넷에서 사는 게 중간 마진을 안 거치는 거지. 공장에서 나와서 대리점 갔다가 소비자 손에 오는 게 이게 중간 과정이잖아. 이걸 안 거치는 거지.
28, 9? 근데 만약에 그때까지 이제 다른 직업을 이제 못 찾고 정착 못했다 치면은 30 넘어가는데 보통 이제 아내가 치고 올라오고 이제 하니까 이제 그래도 물갈이 되잖아. 뭐 본사에서는 이제 권고사직을 하지. 아니면 뭐 대리점을 하나 차려줄 테니까 지원금 줄 테니까 차릴래 이렇게 하지.
보통 1년 넘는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. 6개월 정도 했었고 1년 넘는 사람은 아예 그쪽으로 쭉 가서 자기 가게를 차리는 사람이 많았고 보통 나처럼 6개월 정도만 하고 본업으로 돌아가거나 다른 일을 찾는 사람들이 많았어. 돈을 많이 벌어도 그만두는 사람도 있어, 진짜. 말 그대로 스트레스 받아서.